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7인치 이북 리더기로 더욱 풍성한 독서 경험을 누려보세요. 이노스페이스원 마스, 와이파이, 64GB, 화이트 플러스 퍼플 조합의 베이지 플립 케이스와 스트랩까지. 지금 바로 34만원에 특별하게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가성비 최고 ALLDOCUBE iPlay60 mini Pro 2.0 LTE 태블릿이 놀라운 할인으로 8인치 화면에 8GB 램, 128GB 저장 공간으로 쾌적한 사용성을 경험하세요. 이북 리더기로도 제격. 지금 바로 34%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7인치 이북 리더기 이노스페이스원 마스 300ppi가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선명한 화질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독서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OSLAB 6인치 이북 리더기로 독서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선명한 E-ink 화면으로 눈의 피로를 덜고 놀라운 32% 할인 혜택으로 94,800원에 만나보세요. 휴대성까지 갖춘 이 스마트한 기기로 언제 어디서든 풍성한 독서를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이노스페이스원 마스 7인치 이북 리더기 세트. 놓칠 수 없죠. 와이파이, 64GB 넉넉한 용량의 실버 거치대와 리모컨까지 8% 할인된 32만원에 당신의 독서 생활을 더욱 풍요롭게.